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의원입니다. 어, 앞선 기자회견이 조금 음, 지연되어서 예, 뭐 이 얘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앞선 기자회견이 좀 길어져 가지고 어, 예정된 시각보다 조금 늦게 기자회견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에 대법원이 타워크레인 건설 노동자의 월례비가 임금이라고 하는 판결을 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국토교통부가 즉각 반박을 하는 입장을 냈는데, 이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산하 윤석열 정부 건설노동자 탄압 및 과잉수사 대응 티에프의 입장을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토교통부가 타워크레인 노동자들의 월례비가 임금이라는 대법원의 판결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건폭몰이 탄압을 지속할 것이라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법원이 월례비를 임금으로 판단한 바 없다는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판결문에 적시된 것처럼 법원은 월례비는 사실상 근로의 대가인 임금의 성격을 가지게 되었다고 분명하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이 사용자가 근로의 대가로 근로자에게 임금, 봉급, 그 밖에 어떠한 명칭으로든지 지급하는 일체의 금품을 임금이라고 한다고 규정한 법문 그대로 인정한 것입니다. 국토교통부가 판결문을 보지 못했을 리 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주장을 담은 보도자료를 배포한 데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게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국토교통부는 월례비 지급에 대한 강제성이 입증되는 등 사실관계가 다른 사건이 있을 경우 법원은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다는 부연 설명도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주장은 가정적인 주장에 불과합니다. 월례비는 건설공사 현장에서 시공사가 타워크레인 노동자 등에게 의례적으로 제공하는 돈이나 금품으로 시작되어서 공사 일정이 중요한 시공사의 입장에 맞춰서 굳어져온 관행입니다. 이것을 법원이 인정한 것입니다.
또 국토교통부는 대법원 심리 불속행 기각은 타워크레인 월례비가 임금이라고 판단한 것이 아니며 구체적 심리에 나아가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심리 불속행은 한마디로 대법원이 항소심의 판단을 인정해서 더 이상 심리를 진행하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월례비가 임금이라고 하는 항소심 재판부의 판단을 그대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국토교통부의 이러한 주장 역시 명백한 거짓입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는 법원이 월례비 지급은 채무 없음을 알고 변제한 비채변제에 해당하므로 반환을 요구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임금은 채권 채무 관계에서 발생하는 것이므로 비채 변제가 아니지만 월례비는 비채 변제라고 했기 때문에 임금이 아니다라고 국토교통부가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법원은 월례비가 임금이라는 점을 명확하게 한 뒤에 월례비를 건설업체들에게 돌려줄 필요가 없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설령 건설업체들의 주장을 받아들인다고 해도 비채변제 규정에 의해서 돌려줄 의무가 없다고 법원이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국토교통부는 마치도 법원이 월례비의 임금 성격을 부인한 것처럼 판결을 왜곡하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국토교통부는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건설노조에 대한 탄압은 윤석열 대통령의 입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이월 건설 현장의 갈취, 폭력 행위를 뿌리뽑겠다면서 타워크레인 월례비를 건폭몰이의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노동자가 자신 몸에 불을 질렀고 현재는 노동자 총파업이 예고되는 등 노동 간의 갈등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건설노조 탄압의 빌미가 되었던 월례비에 대한 사법부의 판단이 분명하게 내려졌음에도 국토교통부는 월례비 갈취를 근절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경찰도 건설노조에 대한 수사를 계속하겠다고 합니다. 입법부인 국회는 법을 제정하고 행정부인 정부는 그 법을 집행하며 사법부인 법원은 그 법의 적용을 판단합니다. 이것이 삼권 분립의 기본 원칙 아닙니까?
이러한 삼권 분립의 원칙에 비추어 볼 때 국토교통부가 내놓은 입장이라고 하는 것은 삼권 분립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인 그런 주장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윤석열 정부는 무리하고 과도한 노동 탄압을 즉각 중단하고 산업계의 평화를 회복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 더불어민주당을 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 산하 윤석열 정부 건설노동자 탄압 및 과잉수사 대응 티에프 단장 진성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설청장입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건설산업과죠?
네, 말씀하세요.
네네, 그, 저기, 요 타워크레인 문제를 오래도록 취재했었던 박지성 기자라고 합니다.
네.
그 칠월 일일자 보도자료에 우리 우정훈 과장님하고 홍철 팀장님 이름으로 그 대법원에서 나온 결과에 대해서 그 타워크레인 월례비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내셨잖아요.
네. 네. 네.
오랫동안 입법기관을 들여다보니까
네.
이게 대법원의 판결까지도 이렇게 이상하게 해석하는 이 건설산업과의 공문을 보고 정말 아연 실소를 했어요.
어떻게 이상하다는 말씀이시죠?
아니, 대법원이 심리불속행 기각이라는 것은 고등법원의 판결을 그대로 인용한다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전혀 그 국토부에서는 계속 월례비를 악마화하면서 해왔던 기조를 잃지 않으려고 그러는 것인지, 그 이런 공문을 갖다가 국가기관에서 보낸다는 거는 참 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떤 게 이해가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아니, 월례비는 임금으로 봐야 한다라는 판결이었잖아요.
판결에서 어디서 임금을 봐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 일 심에서도 그렇고 이 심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장관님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상하게 그걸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뭐 언론에도 장관님도 몇 번 발언을 하셨지만은 법원까지도 지금은 잘 들리세요?
잘 안 들리는데요. 지금 네. 네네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장관님께서 계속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법원에서 일단 판결이 나왔다면은 그 법원 방, 법원을 갖다 계속 그 사법기관을 갖다가 무력화하는 사법,
아니요, 아니요. 지금 그 판결에서 그 증여로 봤잖아요. 판단을 증여를 하고 비채변제에 해당한다고 이제 판단을 한 거예요. 증여, 증여는 공유, 고용에 따른 임금하고는 같이 이제 그 성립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고요.
그런데
증여는 별개의 개념이고요. 비채변제라는 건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근로기준법에 보면 엄연하게 임금에 관한 규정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임금을 우리가 보통 증여라고, 증여는 개념이 다른 개념으로 알고 있거든요.
증여가 아니죠. 거기에 근로기준법에 보면 어떠한 형태로든
그 판결을 보시면요. 죄송한데요. 선생님, 죄송한데, 기자님 죄송한데요. 판결을 안 보신 것 같은데, 판결문을 보시면은, 묵시적 증여계약이라고 이제 증여로 봤고요.
아니 판결문 가지고 있어요, 둘 다.
타워크레인 기사들에게 이제 임금의 성격을 갖게 되었다라고 이제 정확한 워딩이 이렇게 돼 있고, 마지막에 또 비채변제에 해당한다고 봤어요. 비채변제라는 건 채무가 없음을 알고도 돈을 지급했을 경우에 이제 그 반환 의무가 있는
아니죠. 그거는 원고 측에서 주장을 한 거죠. 그런 식으로 주장을 해서 이게 부당이익금이니까 환수해야 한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는 소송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판결, 그 판결문을 보시면요. 네. 죄송한데, 저희가 한 게 아니고요. 판결문에 있는 내용 그대로 했으니까 저희 그 보도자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말씀드릴 게 없.
아니 토탈적으로 무엇을 말꼬리 잡고 늘어지기 이전에 법원의 판결이 이것은 임금이라.
아, 그 어쨌든 저희 판결문 똑같은 판결문 보고 말씀드린 거니까요. 저희 그거 외로 말씀드릴 게 없어요.
아니 판결문 무엇을 보셨길래 그 이상하게 그렇게 해석을 하세요? 판결문 어, 지방법원이에요?
아, 어쨌든 저희, 아, 저희 판결문을 보고 말씀드린 거니까요.
고등법원이에요? 아, 말씀을 그러시게 하시면 안 되죠.
그 고등법원 판결문 보시면 되고요. 고등법원 판결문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그 판결문을 보고 말씀을 드린 거니까 저희 그거 외로 드릴 말
제가 그러면은 세종시로 갈 테니까요. 판결문을 놓고 한번 해석해 보자고요.
아니 그러실 필요 없고요. 저희 그 보도자료에 된 저희 부분을
아니 팀장님이 지금 해석을 이상하게 하시잖아요. 아니 같은 한글인데 왜 이렇게 해석이 다른 거죠?
<laughs>
지금도 그
어디 어디를 보고 그럼 어디를 보고 이상한 건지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설명을 드릴게요.
아니 임금으로 봐야 된다는 취지의 판결인데 이게 누가 봐도. 그다음에 근로기준법에 보면은 제이 조 제오 항 이 조 이 항의 오 호, 오 호구나. 이 조 이 항의 오 호. 거기 보시면은 사업자가 지급하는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모든 형태의
선생님, 그 저희가 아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저희 의견은 정부 의견은 저희 보도자료를 냈잖아요. 기자님이라 하셨으니까 생각하시는 게 있으면 기사로 쓰시면 되잖아요.
저랑 싸우, 저랑 싸우실 게 없어요.
예, 지금 그 말씀 그대로 제가 기사에 인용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랑 싸우실 게 없어요. 정부 의견은 이미 정부 보도자료 나갔고 추가적으로 말,
아니, 지금 팀장님 명의로다가 그런 보도자료가 나와가지고 언론을 호도하려는 것 같아서 이걸 왜 법원의 판결 취지를 그대로다가 해석해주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혹을 제기하는 거예요, 팀장님.
아니 그러니까 저희 제가 아까 아, 저희 저희는 의혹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저는 이해를 못 하겠고요. 저희 정부는 항상 저희는 그 대외적으로 다 공개를 하잖아요. 정부에서 판단한 걸 공개했으니까 저희 정부의 의견은 그걸로 보시면 되고요.
이 정부가 이상한 게요.
선생님께서
특히 원희룡 장관님이 이상한 게 국가 행정은 국민에게 피해를 줄 수가 없다는 원칙이 있잖아요.
아니 그건 저한테 말씀 안 하시고 그건 저한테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무슨 뭐 타워크레인 월례비 받는 타워크레인 기사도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기자님 저랑 지금 싸우실 게 없잖아요. 기자님 생각하시는 다른 판단을 하셨으면 기자님들은 기사로 기사로 또 수행하시잖아요.
아니, 지금 보도자료를 이걸 내셨으니까 보도자료에 대한 해석이 이상한 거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제가 이상하, 이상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그리고 과장님은 왜 전화 안 받으세요? 우 과장님은요?
아니 그건 저한테 말씀하실 거 아니고 그건 저한테 말씀하실 게 아니고요.
출근 안 하셨어요?
어쨌든 정부의 의견은 저 보도자료로 나갔으니까 뭐 더 말씀드릴 말씀 없어요.
아니, 아침에 지금 두 번이나 전화를 드렸는데 과장님 자리에 출근 안 하셨나 보네.
네.
계속 전화를 안 받으세요.
회의 중이시겠죠. 저희 사무실이 달라가지고 저희는 따로 떨어져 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팀장님. 일단, 예, 예, 예.
네. 네.